BTV 뉴스 특보 시작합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자마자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큰 폭으로 늘면서 확산에 따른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모임과 만남을 자제해 줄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지만 다음 달 연휴가 또 있어 걱정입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서대문구 선별진료소 앞입니다. 코로나19 검사를 받기 위해 모인 주민들로 북적입니다. 대기실은 물론 도로 역시 붐빕니다. 추석 연휴 이후부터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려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자치구는 추석 연휴 전 3,000명대였던 하루 검사 수가 연휴 뒤 4,000명대로 늘었습니다. 연휴 때 이동한 이들이 선제적으로 코로나19 검사에 나선 걸로 분석되지만 신규 확진자도 늘고 있어 걱정입니다. 지난 24일 하루에만 서울에서 1,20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역대 최다를 기록한 데 이어 25일 928명, 26일 778명 등 추석 연휴 전보다 신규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방역당국의 걱정은 큽니다.
수도권 중심의 유행이 지속 증가 추세이고 밀폐된 실내 환경에서 마스크를 벗고 사람 간 접촉을 하는 경우에는 예외 없이 집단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는 여러 곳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강서구에서는 노래 연습장에서 모임을 가진 이들 사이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지난 26일까지 16명이 확진됐습니다. 또 동대문구의 한 직장과 관련해서는 20명 넘게 감염됐습니다.
모임 장소가 노래 연습장으로 밀폐되어 있고 자연 환기가 어려웠으며 노래를 부를 때 거리 두기가 어렵고 비말 발생이 많아 전파된 것으로 보고.
상황이 이런 만큼 방역당국은 앞으로 최소 2주 동안 만남과 모임을 자제해달라고 다시 한번 시민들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달 대체 공휴일로 인한 연휴를 두 번이나 앞두고 있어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긴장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